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노입니다. 어, 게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방금까지 낮잠을 자고 방금 일어났기 때문에 목소리가 잠길, 잠겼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, 다들. 네, 어제 제가 네, 브롤로 삼 대 삼 축구를 했다면 오늘은 진짜 축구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플레이 원. 아, 제가 어제 말씀드린다 하는 걸 깜빡했는데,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왜 영상 라이브를 못했냐면, 라이브 하기에는 시간이 좀, 좀 촉박하다 해야 되나? 그리고 녹화 영상을 하나 했어요. 롤로. 아, 팔십사. 어, 그랬는데 또 유튜브에서 올리려고 하니까 네트워크 연결 문제로 또 안 돼. 컴을 끄고 다시 해봤는데 그래도 안 돼. 아, 컴퓨터 저거 포맷을 시켜야 되는 건가? 야, 저거 어어어어어 어어 너무 성급하다, 상대. 성급하게 하지마. 저 끝까지, 야. 아, 그리고 여러분, 제 영상에서 나오는 사투리들은, 야, 얘 반칙! 태클 걸었잖아. 넘어뜨리면 안 되지, 임마. 아, 잡아. 어, 잘했다. 다 이런 식으로만 가죠. 야, 넘겨줘라 좀. 내 사투리들은 저도 모르게 다 이게 지역 사람이다 보니까 모르게 나오는 거라 여러분들 좀 양해를 부탁드리기 바랍니다. 최대한 제가 사투리 안 쓰려고 하고 있어요. 어디서 던질까? 이게 더 맞아.
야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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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직까지는 잘 보비고 있습니다. 보비기 뭘 비... 어, 상대 이름이 시물, 아, 시물이 아닌데. 저걸 떡하니 보고 저러는 꼴기는 뭐냐? 왜 웃어? 좀 상대랑 떨어져 있는 곳을 볼게요. 오케이. 어, 잘했어. 잡았어. 야, 너무 딱 달라붙어 있지 마라. 혼자 쇼 슬라이딩. 오케이. 상대 팔십사 렙이지. 야, 이 골, 아, 코너킥. 저 멀리, 야. 멀리 갖고 가라. 위험해. 팔십사 렙을 상대로 일 점밖에 안 먹혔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. 업사이드 같은데? 아닌가? 잡아, 잡, 잡으라고!
구십 분 될 때까지 기다려. 야, 그래, 나가게, 나가게. 어? 저게 살아? 응, 잘했어, 잘했어. 괜찮았어. 일 대 영. 음, 팔십사 회. 예, 여러분. 오늘 어떻게 피파로, 네, 어제 브롤에서 했던 삼 대 삼 축구를 실제 축구로 한번 해봤는데, 어떻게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